그리스도의 은혜를 받는 방법과 결과에서 두 번째 장에서 두 번째 시간 참 믿음의 속성을 다룹니다. 우린 믿음을 분명하고 확고하게 아는 지식이라고 정의했다. 이는 인간의 본능적인 감각으로 아는 지식이 아닌 인간의 지각을 초월하는 지식을 의미한다. 바울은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아는 것에 대해 말했다. 사도 요한은 신자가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아는 지식이 믿음이라고 올바르게 말한다. 참 좋은 지식, 초월적인 지식, 그것을 믿음이라 그렇게 표현합니다. 단순히 아는 지식은 본능적인 지식이고 그것을 믿음이라 연결하기에는 부족합니다. 그래서 믿음은 분명하고 확고하게 아는 지식이라 그렇게 정의한 것을 봅니다. 그 다음 페이지를 보시면 믿음으로 이끄는 지식은 이해보다 확신으로 구성된다. 참 표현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머리로만 잘 이해했다 하여서 그것이 믿음과 연결되는 지식이라 보기에는 쉽지 않죠. 사영리를 가지고 복음을 전했는데 그냥 사영리에 있는 내용을 문자적으로 이해하는 독해력이 뛰어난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에는 감동이나 혹은 마음의 감화라든가 자기 죄에 대한 심각한 뉘우침 그런 것이 없이 네, 그냥 믿겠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사람들도 더러 발생합니다. 그런데 그런 것은 바른 믿음이 아니고 바로 더 귀한 것은 확신이란 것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죠. 비록 불신앙이 우리 마음에 <clears throat> 굳게 뿌리를 내리고 그 누구도 심각한 갈등 없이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충분히 납득하지 못할지라도 믿음은 완전한 확신을 추구한다. 성령님은 불신이라는 질병을 고쳐주시고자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크게 강조하며 높이신다. 하나님 말씀에 대한 권위가 세워져 있는 사람한테는 복음이 증거되기가 쉽습니다. 그런 다음에 그 마음 가운데 바로 확신이란 것을 심겨주실 때 그 사람은 말씀에 대한 믿음을 갖게끔 되는 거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자신은 하나님의 자비를 받지 못했다고 말하면서 그분의 자비를 확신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다. 하나님은 날 사랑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확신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들은 주님의 자비가 크고 충만함을 알지만 자신은 받지 못했다고 의심하며 확신을 갖지 못하고 끊임없이 고민한다. 그러나 우리는 성령님으로부터 확신을 얻는다. 내가 하나님을 믿고 이 구원에 대한 확신을 갖는 걸 보면 그것은 내가 스스로 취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나에게 확신을 심겨주기도 합니다. 그것이 더 중요하죠. 바울은 우리가 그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느니라고 말한다. 신자는 자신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다는 사실과 하나님은 그에게 다정하고 자비로우신 분이란 굳은 확신을 가지고 있다. 참된 신자는 바울처럼 자신에게 말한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주의 말씀을 듣고 믿는 자에게 하나님은 바로 이와 같은 말씀에 대한 확신을 심겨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확신을 갖고 있는 믿음을 가리켜서 바로 구원에 이르는 믿음이라 그렇게 부를 수 있죠. 그 다음 페이지 보시면 네, 여기 맞나요? 예, 맞습니다. <laughs> 제가 순간 헷갈렸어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비를 확신하다가도 흔들리는 경험을 하게 되는데 이는 예측된 바이다. 우리는 믿지 않으려는 우리 자신의 속에 망설임과 끊임없이 갈등한다. 하지만 참 신자는 하나님의 자비에 대한 확고한 확신을 결코 포기하지 않는다. 우리도 처음에는 잘 믿다가 혹은 은혜 받아가지고 확신 가운데 있지만 중간중간 잘 흔들립니다. 근데 그 마음 가운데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확신을 갖고 있죠. 다윗이 이 사실에 대해 생생한 사례이다. 그는 하나님을 향한 확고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었다. 하지만 그는 여러 차례 마음속에서 불신 및 강한 갈등을 겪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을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내가 놀라서 말하기를 주의 목전에서 끊어졌다 하였사오라. 하지만 그러한 시련과 의심 가운데서도 경건한 사람의 믿음은 갈등을 이기고 승리 가운데 일어선다. 믿음이 있지만 이 믿음이라는 것도 자주 흔들리기도 하고 넘어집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에 대한 그 마음의 확신이 있기 때문에 계속 그 믿음은 넘어지지 않고 세워지는 거죠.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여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우린 이미 그리스도인들의 내면에는 육신과 영이 함께한다는 사실을 배웠다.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할 때 우리의 내면의 갈등이 왜 있는지 이해할 수 있다. 육신과 영이 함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믿지만 또 갈등도 있고 의심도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선하심과 구원의 약속을 알 때 행복을 느끼고 자신의 사악함을 알 때 비참함을 느낀다. 이 땅에 사는 동안 그리스도의 믿음은 완전할 수는 없다. 오직 하늘에 이르러서야 완전하게 될 것이다. 그들은 비록 자신의 믿음이 이 땅에 사는 동안 흔들릴지라도 결코 믿음을 다 잃지는 않으리라 확신하며 안심할 수 있다. 자주 흔들리지만 나를 붙드신 분이 계시죠. 그래서 흔들리지 않습니다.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네, 그 다음에 가시면 우리의 믿음에 실제적인 유익을 주는 또 다른 종류의 두려움이 있다. 어떤 두려움이 신앙에 큰 유익을 준다는 거예요. 그게 뭘까요? 신자들은 악을 벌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할 때 두려워 떤다. 따라서 나쁜 행위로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키지 않도록 주의하게 된다. 전 이걸 보면서 모태신앙이 갖는 좋은 점이 무엇일까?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을 다 갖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모태신앙을 잘 가진 자들, 어릴 때 부모로부터 신앙 교육을 크거나 작거나 잘 받은 자들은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요. 나중에 이것이 더 복음의 깊이로 들어갈 때 좋은 기능을 하게끔 됩니다. 따라서 나쁜 행위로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키지 않도록 주의하게 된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바울은 이 구절에서 자신의 힘을 믿는 과도한 확신을 경고하고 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어느 정도 약간 영적이게 되면 아, 내가 잘 믿겠지라고 착각합니다. 그러지 말라는 거죠. 그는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고 말하면서 절대로 자신을 의지하지 말라고 권한다. 자신을 의지하는 것은 결코 믿음이 아닙니다. 믿음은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것이지 단순히 내가 믿으니까 할 수 있어 이런 것은 자신을 의지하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은 구원과 영성을 위해 하나님의 호의를 의지한다. 표현이 그렇습니다. 호의를 의지한다. 어제 내용에 이게 나와 있죠. 하나님의 사랑의 속성은 우리의 구원이 절대적으로 안전함을 의미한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 말씀에 근거한 대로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 지키시고, 그래서 성도의 믿음은 내가 스스로 내린 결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키심 때문에 든든한 것입니다.
만일 부자라도 하나님의 자신을 사랑하시는지 미워하시는지 확신이 없다면 그는 여전히 비참할 것이다. 그러나 가난해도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한다면 하나님의 자신을 결코 버리지 않으실 것을 분명히 안다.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의 은혜로운 약속에 기초한 지식이라고 정의했다. 따라서 믿음은 하나님의 명령이나 경고보다는 그분의 무조건적인 약속에서 비롯된다고 말하는 것이 옳다. 아, 내가 믿었는데, 내가 믿었는데, 이런 이야기 하는 것은 다 불신앙입니다. 그렇게 잘 믿었는데 하나님 왜 이러시나요? 다 그것은 불신앙적인 멘트예요. 그런 말씀 하실 때 제가 탁 쏘아서 말하고 싶은데 그러면 시험 드니까 그 말을 하지 않지만 지금 말합니다. 믿었는데 왜 이럽니까? 그런 말들은 다 불신앙이고 악한 사탄이 주는 말이고 우리의 신앙을 좀먹는 말입니다. 좀 은혜로운 말을 스스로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믿음은 뭐냐? 주님의 약속에 기초한 지식을 가지고 내가 그것을 출발했기 때문에 그 믿음은 내가 어떤 것을 했기 때문에 받는 것이 아니고 믿음은 무조건적인 하나님의 약속에 비롯된다고 말하는 것이 옳다는 것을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제가 그걸 짧게 줄이면 나는 그냥 믿는 것이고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우리를 이끄십니다. 이것이 믿음과 인도하심의 관계인 거죠. 그러므로 믿었으니 뭐가 된다 이렇게 하는 것은 뭔가 보상 심리가 전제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성경에서 찾을 수 있지만 성령님의 능력에 의해 마음의 눈이 열릴 때까지 사람은 주님의 약속을 받아들일 수 없다. 반드시 성령님이 그들의 마음과 뜻을 강하게 하셔야만 주님의 약속을 받을 수 있다. 성령님께서 주도적으로 이끄실 때 사람 마음 가운데 마음이 열리고 그리고 믿으려고 하고 마음 가운데 무엇입니까? 확신도 심겨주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구원에 있어서 성령님의 주도적 역할이라는 것을 우리가 그냥 예수만 믿자, 고백하자, 영접하자 그러면 돼, 단순하게 볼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이끄심이 크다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이 지적으로 이해가 되었더라도 믿음으로 받았다고 말할 수 없다. 그러니까 사역리에 있는 내용을 잘 이해했기 때문에 내가 그냥 믿는다고 단순히 말했기 때문에 그것이 믿음이 되는 것은 아니고요. 바로 성령님께서 그 가운데 예비된 마음을 주시고 마음을 오픈시키시고 역사하실 때 우린 그것을 믿음이라 감히 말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지식과 감정과 의지, 곧 전인격적으로 받아들여져야 하며 그런 믿음은 악한 자의 공격을 받아도 끄떡 없다.
그러니까 내가 믿는다 말했는데 금방 마음 변해가지고 믿음 없는 행동을 한다면 그것은 아직 잘 믿는 것이 아니죠. 그래서 지식과 감정과 의지가 포함된다는 것을 말합니다. 이러한 산 믿음은 살아있는 믿음이겠죠. 반드시 영원한 구원에 대한 소망과 함께 한다. 믿음이 있으면 소망도 자연스럽게 따라온다. 그 얘기예요. 믿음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은 참되시며 자신의 약속에 신실하신 분이라고 믿는다. 그분은 우리를 자신의 자녀로 대하실 것이다. 만일 우리가 우리 구원에 대한 이러한 분명한 소망을 가지지 않았다면 믿음이 없는 것이다. 믿는데, 하나님 믿는데 하늘 소망이 지금 좀 불확실해요. 그러면 아직 제대로 잘 모르는 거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 믿음은 그 자체로서 충분하다. 믿음만으로 충분합니다. 왜냐고요? 나의 공로나 나의 행동에 좌우되지 않고 그것을 약속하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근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 마지막 보시면 믿음과 선행이라는 이중 기반은 결코 있을 수 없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구원에 있어서 하늘의 소망에 있어서 믿음과 더불어서 선행 있어야 된다. 그래야 구원받는다. 이것을 이중 기반이라 표현했는데 이것은 로마 카톨릭 교회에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러니까 믿는 자는 선행도 나와야 되고 선행이 믿음을 돕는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카톨릭의 이 교리를 받아들이지 않죠. 그죠? 그래서 카톨릭을 이단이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그런 목사님들도 더러 있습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의 자비만을 의지한다. 주님의 은혜 때문에 믿게 된 것이고 은혜 때문에 믿음을 가진 것이고 확신도 그렇게 성령님이 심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번 장에서는 믿음과 확신에 대한 부분들을 잘 얘기하고 있습니다.